황도이장입니다. 지금 황도에는 반딧불이 엄청난데 이게 반딧불이 잡히나 모르겠네요. 제가 황도이장에 가보고 있는데 지금 반딧불이가 굉장히 많거든요. 이거 보이시죠? 번쩍한 거. 오, 카메라도 잡히는구나. 핸드폰으로도. 저기 보세요. 반짝 반짝. 지금 제가 밤에 내려가고 이쪽에서 반짝 안 보이시나요? 아, 이 가까이서 잡혀야지 보이는구나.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보이시죠? 반짝 반짝 반짝. 저거 보이시죠? 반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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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짝. 저 보세요. 반딧불이 굉장히 많거든요. 저 보세요. 이렇게 잡히니까 보이는구나. 밤엔 별. 여기도 반짝반짝. 여기도, 저기도. 보이시죠? 반짝반짝. 반딧불 굉장히 많거든요. 반딧불이. 또 어딨냐? 뒤에, 뒤에, 뒤에. 이렇게. 아, 정말 이뻐요. 반딧불 모습이. 아, 이거 혼자 보기 너무 아까운데요. 그죠? 이 청정지역에서만 나는 반딧불. 저건 별이에요. 반딧불 아니에요. 또 반딧불. 저기도 반딧불. 반딧불이 굉장히 많거든요. 아마 반딧불이, 아이고, 내가 어디로 가야지 길을 잃을 것 같다. 내려가면서 또 반딧불이 나올 거예요. 여기도 있다. 여기서 보이죠? 반딧불, 여기, 여기. 여기도 반짝반짝 해봐. 그렇지. 발밑이거든요, 지금. 자, 발밑에서. 여기, 여기. 여기도, 저기도. 아, 여기도. 여기도. 반짝 해봐. 왜 안 해? 아, 얘는 약한가 보다. 이게 아마 반딧불이 짝짓기 하기 위해서 수컷이 암컷을 부르는 그런 것 같은데, 아, 반딧불이가 정말 많습니다. 이러다 나 자빠지겠다. 랜턴 켜야지. 와, 쟤는 엄청 밝어. 쟤는 힘이 좋은 건가 봐. 반딧불 정말 많죠? 이상 반딧불이 많은, 지금, 아, 석양이 다 넘어갔어요. 넘어가고 제가 지금 몇 시인지 시간 확인을 못했어요. 와, 여기 너무 이쁘다. 어딨어? 어디야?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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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와, 너무 이쁘다, 너무 이뻐. 와, 이거 보이시죠? 이 환상인데 직접 보셔야 돼요. 반딧불이 많은 황도에서 이 소식이었습니다.